LCK 정규리그가 끝나고 오늘부터 플레이오프를 들어가는데요. 그 전에 이천이십삼 LCK Summer All-Pro 한번 보고 가시죠. 먼저 first입니다. 기인, 커즈, 비디디, 에이밍, 리헨즈. 케이티 롤스터가 이천이십삼 스프링 티원 이후 한 번 더 all first를 이뤄냈습니다.
에이밍이 화염포로 초투 쳐주면 쳐주고.
예. 아, 레넥톤 다 와요. 거의 다 왔어요. 아,
왜?
하면서 그래도 싸우자.
앞에 에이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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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밍
에이밍 비디디 근접, 비디디 근접.
그만큼 케이티가 이번 시즌 보여준 경기력은 놀라웠죠. 다음은 second입니다. 이번엔 second도 한 팀이 독차지했습니다. 깔끔한 경기력으로 정규리그를 이 위로 마무리한 젠지입니다.
빨라요.
너무 빨라서 이거 못 뚫어요.
와, 그리고 싸움으로 전환합니까? 그리즐리 물었죠?
어, 그래서 그리고
와! 갑자기 살아납니다. 진이 페이즈 kill 먹으러 왔어요.
한타가 끝났는데요.
예.
한타가 시작 전부터 끝났는데요.
맞습니다.
예.
젠지 triple kill 먹고 킬 먹고 quadra kill 또다시 어디서 없던 타워. 타워가 억울하다.
펜타는 나의 목숨으로 채웠다.
이 두 팀은 급이 다르다는 평가를 받으며 second까지는 케이티와 젠지가 나눠먹을 것이라는 예상이 많았는데 예상대로 first를 케이티, second를 젠지가 차지하게 되었습니다. 서드팀은 top 제우스, 정글 캐니언, mid 제카, 원딜 바이퍼, 서포 라이프입니다. top 같은 경우 제우스, 킹겐, 두두, 칸나가 경쟁했지만 근소한 차이로 제우스가 서드로 선정이 되었습니다. 정글의 경우 대부분 캐니언에 투표하며 크게 표가 갈리지 않았습니다. 그 외 mid, 원딜, 서폿은 크게 의견이 갈리지 않고 한화생명의 선수들로 선정이 되었습니다. 다음은 재밌는 투표 결과들을 들여다보겠습니다. 먼저 top first는 기인 선수로 만장일치였습니다. 이번 시즌 케이티에서 보여준 기인 선수는 챔프폭, 라인전, 한타 모든 방면에서 뛰어난 활약을 보여준 것이 결과로 보여진 것 같습니다.
작전 캐니언 이퀄라이저
근데 들어가고 어, 국들이 들어가긴 하고 디플러스 앞에 딜에 앞에.
네. 그렇죠. 어, 레넥톤을 아래로 피해 앞에 덴프트를 덴프트를 잡았어요.
어, 그러면서 르블랑이 들어가서 앞에 앞에 위험해 앞에
일이 거기에 칸나까지 가 모레스
잡고 잡고 mid nice.
mid가 mid가 Nice. 와, 기인이 대박.
Nice nice.
기인아 사랑해.
뭐했어? 어떻게 이겼어?
야, 이걸 김기인.
야, 이거 어떻게 이겼냐? 야, 어떻게 이긴 거야? Carry. 어, 내 carry.
Nice 김기인.
야.
뭐 진짜 어떻게 이겼냐?
야, 나 진짜 어떻게 이기냐?
기인아 뭐 했어?
나 그냥 부탁하니까 다 죽었어.
뭐임?
아니, 기인이 형 잘하는 척 좀 그만하겠어.
그러니까 아니 근데 기분 아까 싸울 때만 해도 엄청 좋아하더니 갑자기 평온한 척하네.
뭐야 뭐야?
그 다음으로 first 표를 많이 받은 선수는 리헨즈 선수였습니다. 리헨즈를 뽑을 수 없는 케이티를 제외하고 사십 명 중 다섯 표를 제외하고 모두 리헨즈를 뽑았습니다. 특히 선수와 감독 스무 명 중 열아홉 명이 리헨즈를 뽑은 것이 현재 팀들에서의 리헨즈의 평가를 보여준 것 같아 인상적이었습니다. 동부에서는 All-Pro 투표에 이름을 올린 선수가 몇 없었는데요. 인상적인 선수가 한 명 있었습니다. 비록 사 승으로 팀은 십 등을 차지했지만 다섯 명의 투표자에게 서드표를 받았던 두두 선수입니다. 그 외에 동부에서 All-Pro 투표에 이름을 올린 선수는 피터 선수 서드 두 표, 베릴 선수 서드 두 표, 엄티 선수 서드 한 표, 지우 선수 서드 한 표를 받았습니다. 대체로 이해되는 All-Pro라는 평이 많은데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